직접 해보시니까.
재밌어요. 너무 재밌어요. 사람 데리고 있는 걸 지치고 아파트 토판 쪽에 내수하다가 그 사람 관리가 너무 힘들어서 한번 힘들어지기 시작하니까 직원들이 다 부담되더라고요.
맞아요. 사람 관리. 네.
그래서 작년에 다 정리해버리고 나 혼자 살 수 있는 일을 좀 생각을 해보다가 이게 색감이 너무 좋잖아요.
네.
그래서 잘 믹싱을 하면 인테리어 효과가 좀 많이 있겠더라고요. 나 혼자서 그냥 직원들을 안 두고 OEM 방식으로 그냥 외주에서 직원이 아닌 프리랜서 개념으로 다 육성을 좀 시켜보려고. 이게
요즘 그게 고정비용 없이 최고죠.
예. 그게 살 길 같아요, 보니까.
맞습니다. 줄여야 돼요, 요즘.
Dance with me.
Back and forth. Move my body back.
저는 지금 한샘 리하우스 인테리어를 하고 있고요. 인테리어를 하다 보니까 벨카에 대한 사용 목적이 저희하고 너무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작년에 보고 컬러나 색감이나 또 적용할 수 있는 범위에 대한 되게 좋다 보니까 그거를 뭐 인테리어든 사용할 수 있는 목적의 사람들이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어떤 시너지 효과가 있을 것 같아서 벨카를 취급하게. 저 개인적인 건 되게 좋아요. 어떤 색감이나 이런 것들이 국내에서 찾지 못하는 색? 일반적으로 도료업체에서는 색감으로 얻지 못하는 거를 중간 색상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저는 페인트 도장만 한 20년 정도 해본 사람이라 눈에 대한 색감이나 이런 것들이 좀 좋고, 사용하는 사람이 어떻게 적용하고 콜라보를 어떻게 잘 만들고 연출하느냐에 따라서 내 인테리어를 하니까 시너지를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
아,
재밌어요.
재밌으세요?
재밌잖아요. 네?
재밌으세요?
재밌잖아요. 아유,
잘 바르시네.
잘 가는 거예요?
네, 잘 바르시는데.
굉장히 재밌어요.
발라보시니까 좀 어떠십니까? 직접 해보시니까.
너무 재밌어요. 우리는 자연스러운 거보다는 모난 거를 되게 허용을 하는 사람들이니까 이렇게 뭐 반듯하게, 물론 반듯하게 해야 될 부분이 있죠. 근데 너무 반듯하면 내가 여기 좋아하는 이유가 뭔데, 너무 깔끔한 거보다는 이거 조달적 시장 한번 건드려 봐야 되겠다. 그건 정말 비즈니스예요. 이거는 단품 아이템으로도 사업 낼 수 있는 아이템이다 보니까 대표님 피드백을 좀 빨리 해주셨으면 좋겠고, 요거 샘플을 한 장씩만 좀 줬으면 좋겠어요.
네네네.
이 영업적으로 쓸 수 있는 공간이 되게 많아요.
음.
단품으로도 비즈니스가 되는 것 같아요. 대중화 되게 잘 돈 벌어야 돼. 대표님만 돈 벌면 안 돼.
저희는 돈이 안 돼요, 이거.
<laughs>
저희는 대중화가 되고 나서부터 돈 버는.
우리 지금 한샘 리하우스의 옆에 벽지, 여자의 방을 핑크 벽지 붙여놔서 한 벽은 요거로 한번 줘보려고. 이게 진짜 어떻게 보면 흙은 부딪히면 이게 긁히면 스크래치 나고 그럴 수 있는데 이거는 그럴 소지가 없네. 나는 그거 보고 아 이것도 되겠네 싶어가지고 다 내가 유튜브를 한 2시간 보고 왔어요.
아,
다 있더라고. 그래서 이거 걔네들한테 이거 얘기했더니 비용 장난 아니게 달라 그러더라고.
맞아요.
2.5m는 250만 원, 소파 300 받아 정도 받아야 된다고 얘기하더라고. 원체 가격들이 세니까 난 지금 소재값을 좀 적당한 금액에 퀄리티가 나오는 걸 찾고 있는데.
그 대표님이 저희 쪽에 협박하셨거든요, 제 쪽에. 자기네 특허 있는데 왜 이걸 하냐.
네 마음대로 그래. 네 마음대로 하라. 이번에 16가지 새로 나온 거 그 패턴 그거 하고 저거는 제가 주시면 매장 한 캔에다가 잘 이렇게 해놓을 거예요.
네네네.
디스플레이를 잘 저기 해서 믹스 매치 할 수 있게끔 내가 해놓을 테니까. 아, 저 차 너무 이쁘다. 저 대표님 차 아니에요? 우리 집사람이 미니만 지금 세 번째요. 우리 집사람이 미니 완전히 광팬이에요. 알 것 같은데요?
최근 홈 케어 업종에 종사하시는 분, 도배, 페인트 업종에 종사하시는 분, 인테리어 관계 종사하시는 분들이 벨카 취급 문의를 주고 계십니다. 벨카 파트너스 취급으로 기존 서비스에 추가 상품 라인업을 통한 시공 수익을 내고 계십니다. 벨카 한국 총판에서는 벨카 취급점에게 제품을 활성화를 위한 다양한 본사 정책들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정품 1억 원 소비자 보상제도, 카피 제품에도 밀리지 않는 취급점 유통가, 셀프 구매 고객 현장 지원 등 다양한 취급점 혜택 정책들을 운영 중입니다. 지역별 취급점 선착순, 가입비 할인 프로모션이 진행 중이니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